너와 나누었던 우리 이야기 바람이 불면 너를 만나러 갈 테니 기다려줄래.
너무 좋아. 이제 또 시간이 흐른대도록 가고 일단 전체적으로 다 완성시키고 그 다음에 혹시나 부족한 거 있으면 그때 고치자.
네. 네. 좋아요. 네.
음.
좋아요.
Pre-chorus 갈게요.
또 시간이 흐른데도 영원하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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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곁에 있을게. 별빛이 내린 달콤한 오늘 밤 언제나 반짝일 네가 되기를.
일단은 네.
Verse 투 갈게요.
Do you remember? Do you remember? 서로의 마음이 닿았던 순간
너에게 한번 해볼게.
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 기억해 해줄래 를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기억해줄래? 갑자기 여기 리듬이 빠지네. 그죠?
기억해줄래?
어, 기억해줄래?
걷고만 싶어 별빛 가득한 둘만의 거리를 언제나 반짝일 네가 되기를.
그래서 음, 그렇게 딱.
언제나 반짝일 네가 되기를
음.
위한 wish to wish for you.
너와의 크리스마스부터 눈이 내려와까지만 먼저 더빙할게요.
네.
달콤한 오늘 밤 너와의 크리스마스 기다린 겨울에 눈이 내려와 언제나 널 위한 wish to wish for you.
모니터 해볼게요.
안아줄게. 언제나 널 위한 wish to wish for you.
그리고 너에게? 마지막 후렴 너에게.
맞아요.
어.
너에게
스물스물 들어갈게요.
<laughs> 네.
너에게 들려
어, 이것만 찍어볼게.
아,
This time forever 눈부신
좋다. 이거 더빙 할게요.
음.
This time forever
어, 그리고 I be shining for you 하면 I'm calling.
I'm, I'm calling
음, 이거 더빙 두 개 할게요.
for you. I'm calling for you. I'm calling.
아, 너무 좋다. 네, 됐고 된 것 같은데요.
좋아요, 좋아요.
수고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is time forever 눈부신 별안한 너와의 순간 수없이 빛나도록 너와의 크리스마스 기다린 겨울에 눈이 내려와 언제나 반짝일 네가 되기를.
이거 스멀스멀 다 넣어놓은 거예요. 바람이 불면 너를 기다려, 기다려줄래랑 이 두 손 꼭 잡아줄게도 덕수궁 돌담길 보면 두 손 꼭 잡고 이게 있어요.
아.
맞아.
걸어간대도. 그래서, 그래서 그것도 있고.
그때 네가 본 원한다는 게 있었는데 너에게.
우리 처음 만났던 그때 그 모습을 기억하는 넌도 바람이 불면에 있어.
좋아하겠다 팬들이. 너무 좋아. 나 너무 만족했어.
저도 이 곡 너무 좋아요. 만족스럽습니다.
이제 오케스트라랑 이제 기타도 쳐야 돼가지고 그럼 훨씬 좋아져.
봄, 여름, 가을, 겨울. 그중에 가을, 겨울 다 오빠가.
음, 좋네요.
오케이, 오케이. 좋네요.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오늘 어, Wish to Wish라는 곡을 녹음을 했고요. 늘 이 덕수궁 돌담길의 봄이라는 곡을 팬분들과 함께 불렀었거든요. 네. 그때 그 기분이 항상 신나고 좋아서 어, 뭔가 이런 분위기로 또 서로 나눌 수 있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캐롤 곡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탄생한 곡인데 가사도 저의 이 마음과 저의 이 의도와 저의 취지와 맞고자 한다면 이 가사를 제가 써야지 그게 잘 표현이 될 것 같아서 가사를 제가 직접 참여해서 가사 안에 또 제가 팬분들과 팬미팅하면서 나누었던 그런 시간들, 그리고 또 제가 여태까지 보여드렸던 곡들의 제목이나 어, 가사 이런 것들을 좀 같이 넣어가지고 알아차릴 수 있는, 팬분들이라면 알아차릴 수 있는 그런 가사들을 곳곳에 이렇게 좀 숨겨뒀어요. 그래서 탄생한 Wish to Wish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분위기로 잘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이제 저의 겨울 곡이 또 새로 팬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좀 기분이 좋고, 어, 어떻게 나올지도 저도 궁금하고, 많은 분들이 겨울에도 많이 들어주시고 팬분들과의 이 추억들이 담긴 이 가사와 곡들을 좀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